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지민의 첫 자작곡인 약속이 이 년 연속으로 사운드클라우드 플레이백에 선정될지 큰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지민의 첫 자작곡인 약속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 사운드클라우드를 통해 불시에 공개된 바 있습니다. 당시 전세계 동시다발 접속 폭주로 사클 진입 불가 현상을 빚으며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드레이크의 이십사 시간 기록을 두 배 가깝게 갈아치우고 신기록을 세운 곡입니다. 십이월 현재까지도 세계 유명 뮤지션들이 이 기록을 깨지 못하고 있습니다. 약속은 꾸준한 세계적인 인기로 지난 이천십구 년 결산에서 버디스트 드롭 부문 일 위, 이천십구 년 사운드클라우드 플레이백 최종 일곱 곡의 선정, 또 한 번 한국 신기록을 세우며 연말 결산에 오른 최초의 한국 가수이자 방탄소년단의 멤버가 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에 사운드클라우드 측은 이천이십 년에도 선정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글을 게시하며 이 년 연속 선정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아, 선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비앨범 리뷰에 나섰습니다. 지난 팔 일 공식 유튜브 채널인 방탄티비에서는 지민의 새 앨범을 리뷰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회색 헤어와 베이지색 셔츠를 입고 모습을 드러낸 지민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외모와 평소 지민의 애교력을 볼 수 있었던 생활 애교로 리뷰하는 내내 시선을 떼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서 지민은 앨범을 소개하기 전 당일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 소식을 전하며 굉장히 어마어마한 앨범이다 라고 말하며 당당함을 드러냈는데요. 앨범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 소개에서는 타이틀곡 Life Goes On의 한 소절을 부르며 찰나의 순간에도 숨길 수 없는 달콤하고 감미로운 꿀 음색으로 팬들에게 설렘을 안겼습니다. 특히 지민은 리뷰 도중 어깨 수술 이후 재활치료로 함께하지 못한 슈가를 언급하며 형이 빨리 방에서 나와야 한다. 참 마음이 많이 아프다. 보고 싶다 라고 말하며 슈가를 챙기는 훈훈한 모습 또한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민은 팬으로서 이 앨범을 받았다면 얼마나 앨범에 심혈을 기울이고 싶었는지 노래만 들어봐도 가사만 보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감히 평가할 수 있는 앨범이 아닌 것 같다라는 감동적인 총평으로 마무리하며 앨범 리뷰를 마쳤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기부한 일명 지민 장학금이 전남 예술인재 양성에 삼 년간 지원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전남 미래교육재단이 이날 결정한 이천이십일 년 장학사업 계획에 따르면 초, 중, 고등학생 장학금 삼억 팔천칠백육십만 원, 멘토와 함께하는 전남 미래장학금 칠천오백만 원, 그리고 직업교육과 과학교육, 전국대회 입상자에게 지원하는 우수인재 육성 장학금 칠천팔백만 원 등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지민이 기탁한 기부금을 이용해 전남 지역 예술 분야 우수인재 양성을 위해 삼 년간 총 일억 팔백만 원을 집중적으로 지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민의 기부를 통해 예술 분야에 공헌이 됨을 본 팬들은 흡족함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소식입니다. 삼십삼 년차 가수 양수경 씨가 지민에 대한 팬심을 드러내며 화제인데요. 최근 양수경 씨는 자신만의 요리 노하우를 공개하고 직접 레시피를 개발해 팬과 지인들에게 대접하는 컨텐츠를 담은 양수경의 같이 먹자 채널을 개설했는데요. 양수경 씨는 최근 눈에 띄는 후배로 비티에스를 꼽았습니다. 그녀는 비티에스는 역사에 기록될 만한 가수이다. 지금까지 이렇게 국위선양을 하는 아티스트는 없었다. 선배 가수로서 기분이 좋다. 앞으로의 활동이 더 기대가 된다며 지민을 언급했는데요. 그녀는 아미는 아니지만 방탄소년단을 사랑한다. 그중 특히 지민씨의 눈빛이 너무 좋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끝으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혜용님의 댓글인데요. 울 진이가 필터로 솔로상을 생각만 해도 심머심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소피준님의 댓글입니다. 지민이가 늘 감사인사 마지막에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라고 할 때마다 이 이상 얼마나 더 지민아 너 몸도 소중해 라고 생각하는 못난 아미입니다. 멋있는 모습, 노래 항상 고맙고 오래오래 함께하자. 돌곰별곰님도 오래오래 같이 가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오래오래 같이 가야죠. 자, 이어서 김미정님의 댓글입니다. 방탄소년단 솔로곡으로는 최초 지민님의 필터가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올해의 노래 후보에 오르며 지민급 인기 효과를 증명했네요. 더불어 이월 음원상 후보에 나란히 오른 필터 친구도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힘껏 응원할게요. 약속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봄날의 애니님의 댓글입니다. 역시 울지민이 자부심이며 행복 디엔에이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끝으로 서경미님의 댓글입니다. 가온 후보 되심을 축하드려요. 꼭 시상하시기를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